나는 혁명의 씨앗이야.
국가유공자세요?
나는 오리지널이라고, 오리지널.
정말 본인 맞으세요? 도대체 그게 뭐 문제입니까? 아니 그런 게 다 모여가지고 그런 데모들이 다 모여서 사일구 혁명이 된 거 아니에요?
혁명이 애들 장난이야? 헛소리 하지 말게.
나는 삼일삼 때 순사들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고 그것이 한국일보에 대해서 득필되지 않았다면 사일구는 가당키나 했겠는가? 사일구가 없었다면 민주화는 있었겠는가? 민주화가 없었다면 너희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는 이 세상에 있었겠는가? 보이베 엠비쇼쇼!